안녕하세요. 말킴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릴 표현, 재미있는 표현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 You gotta do your job. 너는 너의 일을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죠? On your own. On your own 하게 되면은 혼자서라는 의미도 있기는 있어요. Alone의 뜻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보다는 좀 더 다른 어감이 숨어 있는데요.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쓰는 표현이 바로 on your own이 되겠죠. So you gotta do your job on your own. 너 스스로 남이 시키지 않더라도 그렇게 일을 좀 해라. You gotta do your job on your own. 그뒤에 툭 붙이는 표현도 매력적입니다. I'm so sick and tired. Sick도 지겨운, tired도 진절머리 나는 두 개의 반복이니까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I'm so sick and tired of cleaning up your messes가 됐는데요. Mess 하게 되면 헝클어진 상태를 mess라 그러죠. All messy 하게 되면 온통 막 어지럽혀져 있는 그 상태를 all messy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clean up one's messes가 되면은 한국말에 뒤치다꺼리 하다라는 의미와 똑같은 영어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I'm so sick and tired of cleaning up your messes. 뒤치다꺼리 하는 게 이제는 진절머리 난다. You gotta do your job on your own. I'm so sick and tired of cleaning up your messes. 철저히 혀만 믿으십시오. 300번 이상 반복하면 언제든지 나의 것이 되어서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혀를 고생시켜야 되겠죠.